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에 기록된 오고타이 칸국의 공주 쿠툴룬은 빼어난 미모와 용맹함, 그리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뛰어난 무예 실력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특히 그녀는 결혼 상대를 오직 자신을 씨름으로 꺾을 수 있는 남성으로 한정하는 대담한 조건을 내걸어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몽골 전통 격투기인 씨름에 대한 그녀의 엄청난 자신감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쿠툴룬에게 도전한 수많은 남성들은 그녀를 이기면 아름다운 공주를 아내로 맞이할 수 있었지만 패배할 경우에는 말 백 마리를 그녀에게 바쳐야 했습니다. 놀랍게도 역사 속에서 쿠툴룬에게 승리한 남자는 단 한 명도 없었고 그녀가 승리하여 얻은 말은 무려 일만 필에 달했다고 전해집니다. 심지어 막대한 재산을 가진 귀족 청년이 일천 필의 말을 걸고 도전했지만 그녀는 그마저도 손쉽게 제압했고 충격에 빠진 청년은 정신 이상 증세까지 보였다고 합니다. 네, 쿠툴룬은 아버지 카이두칸의 깊은 신뢰를 받아 군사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행정 업무 능력까지 인정받았습니다. 그녀는 여러 차례 전쟁터에 직접 참여하여 용맹을 떨쳤으며 아버지의 중요한 국사를 처리하는 데에도 깊이 관여했습니다. 이 때문에 카이두칸은 자신의 후계자로 아들이 아닌 딸 쿠툴룬을 고려했을 정도였지만 결국 후계자는 아들에게 돌아갔습니다. 오랫동안 아버지 곁을 지키며 결혼하지 않았던 쿠툴룬을 둘러싸고는 근친상간 루머가 돌기도 했지만 이는 그녀의 강력한 영향력을 견제하려는 정적들의 흑색 선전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그녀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결혼했지만 남편과 관련된 기록은 다소 엇갈립니다. 카이두칸을 암살하려다 붙잡힌 미남과 결혼했다는 설과 아버지의 측근 요리사와 결혼했다는 설이 유력하게 전해집니다. 비록 아버지의 후계자가 되지는 못했지만 쿠툴룬은 아버지의 뒤를 이은 오르스칸을 지지하며 오고타이 칸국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노력은 결국 물거품이 되었고 차카타이 칸국의 암살자에 의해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유럽으로 건너가 푸치니의 오페라 투란도트의 모티브가 되었다는 설이 있으며 역사학자 르네 그루세는 그녀를 마지막 몽골인 다운 몽골인이라고 평가했습니다.